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4장 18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읽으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종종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런 사례가 정말 역사적으로 셀 수 없이 많은데 제가 특별히 오늘 다 아실 만한 그런 몇 분을 좀 소개하길 원합니다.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이분 누구신지 아세요? 네, 넬슨 만델라 남아공 대통령입니다. 이분 27년간 감옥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요, 자기가 풀려날 것을 믿었대요. 자기가 이 감옥에서 끝나지 않고 자기는 언젠가 반드시 풀려나게 될 거다. 그리고 이 아파르테이트, 이 흑인 분리주의 정책이 반드시 끝날 거다. 이걸 믿었습니다. 사람들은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감옥에서 처형당할 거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만델라가 나중에 남아공 대통령이 될 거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그 믿음대로요, 석방되고 또 나중에 남아공의 첫 번째 흑인 대통령까지 되죠. 그 다음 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분 누굴까요? 묘하게 저를 좀 닮은 것 같은데, 예, 인격이 좀 닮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마하트마 간디입니다. 영국 제국주의 통치에 저항하는 비폭력 시위를 이끌었던 분이죠. 그 당시 영국은 골리앗이었습니다. 골리앗. 영국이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데 이 간디는요, 언젠간 반드시 영국은 인도를 떠날 거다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결국 그의 믿음대로 영국은 나중에 인도에서 철수했고 인도는 자유를 얻게 되었죠. 그 다음 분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분 잘 아시죠? 존 F 케네디 미국 대통령인데 이분은요, 사람은 달에 갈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달은 신화나 동화의 영역이었어요. 토끼가 살고 있거나 몬스터가 사는, 인간이 침범할 수 없는 그런 미지의 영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케네디 대통령은요, 1961년에 사람을 달에 착륙시키겠다 이 목표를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나사에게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계속 동기를 부여했어요. 그리고 10년도 채 되지 않은 1969년에 아폴로 11호를 쏘아 올려서 닐 암스트롱, 버즈 올드린, 마이클 콜린스 이렇게 세 명의 인간들을 인류 역사 최초로 달에 발을 딛게 했습니다. 믿음이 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들을 가능하게 한 정말 많은 사례 중에 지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역경을 극복하고 한계를 돌파한 사례는 정말 셀 수 없이 많아요. 우리도 있습니다. 우리도 기억하시나요? 대한민국 2002년 월드컵 4강 신화, 바로 그렇죠. 전 세계 모든 도박사들이 한국이 8강 올라갈 것 상상도 못했습니다. 베팅을 아예 하질 않았어요. 그렇지만 감독과 선수들과 온 국민의 그 굴하지 않는 그 믿음이 이 4강이라는 신화를 이루어냈죠. 믿음은 이렇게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고 어렵고 때로는 불가능한 일도 가능하게 하는 그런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하게 한 사건들 중에 가장 독보적이고 유일무이하고 또 충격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 하면 바로 구원 사건이에요. 구원 사건. 믿음으로 죽었던 영혼이 영원히 살게 되는 것. 이것보다 더한 믿음의 사건은 없는 거죠. 믿음이 만들어낸 모든 사건들 중에 최고봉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는 것. 바울이 지금까지 할례도 아니다, 율법도 아니다, 믿음이다 라고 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그 무엇도 믿음을 능가할 것이 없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믿음보다 위대한 일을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바울이 계속 믿음을 강조한 겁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바울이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아무것도 안 한다고? 율법을 안 지켜도 돼? 할례를 안 받아도 돼? 겨우 믿는다고 우리가 생명을 얻는다? 이렇게 반신반의하고 항의했죠. 그래서 바울이 계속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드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
오늘 본문에도 바울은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믿음이 어떤 것인지 믿음에 대해서 논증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나누실 때 저희도 우리가 너무 흔하게 사용하는, 아마 지구상에서 믿음이라는 말을 가장 많이 쓰는 조직이나 단체는 교회일 겁니다. 교회. 계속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믿으세요, 믿으세요 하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너무 흔하게 사용해서 혹시 우리 믿음이 어떤 것인, 믿음의 정체를 우린 좀 잘 모르면서 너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닌지, 믿음의 실체가 무엇인지 함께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18절, 19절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네, 여기 죽은 것 같다는 것에 동그라미 좀 치시고요. 나중에 다시 돌아올 겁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요, 불가능한 것을, 상상하지 못할 일을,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일을 믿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그가 뭘 믿었을까요? 아브라함이 뭘 믿었을까요? 우리 지난주에도 살펴봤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네 가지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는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 이민자예요. 그런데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두 번째는 아들을 주겠다고 하신 약속이었습니다. 아들. 세 번째는 자손이 하늘의 별보다 땅의 모래보다 그렇게 많게 주겠다라는 약속. 그리고 네 번째는 그 자손으로 인해서 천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겠다. 이 네 가지 약속이었어요. 이 모든 약속들은요, 가능성 제로였습니다. 가능성 제로. 그 당시에 가나안은 거친 거인 족속들이 다 도시 국가들을 이뤄서 다 살고 있었고요. 아브라함은 그냥 유목민의 한 그 족장이었을 뿐이었어요. 땅 한 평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 보니까 그는 이때 100세였고 아내 사라도 임신할 수 없는 죽은 것 같은 상태였다 그랬습니다. 근데 어떻게 아들을 낳고 어떻게 후손을 이어가겠어요? 도저히 실현 가능성이 없는 그 말씀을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다고요? 믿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을 수 있는 걸 믿는 건 믿음이 아닙니다. 제가 이거를 이렇게 떨어뜨리면 땅에 이렇게 딱 떨어지잖아요. 중력 때문에. 이게 믿는 건가요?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거죠. 네.
믿음은 믿을 수 없는 걸 믿을 때 믿음이 되는 거예요. 소망이 끊어졌을 때 믿음이 진짜 진가를 발휘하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 어쩌면 지금이요, 믿음이 진짜 힘을 발휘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3년 넘게 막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때문에 저희들이 막 눌려 있잖아요. 몸과 마음이 눌려 있고, 그리고 계속 나날이 악화되고 있는 이런 경제 상황 때문에 근심 걱정은 커져가고, 마치 우리는 진짜 죽은 것 같은 그런 시간들을 지금 보내고 있거든요. 형편이 좋아질 거라고 바랄 수 없는, 언제 좋아질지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처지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아브라함이 그런 처지에 가졌던 믿음입니다. 믿음. 아브라함은요, 자기 한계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원래 나이를 먹으면 젊음의 그 열정과 활력은 줄어들고 뭔가 도전하고 새롭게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사라지잖아요. 움츠러들고 누가 좋다 그래도 그렇게 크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어렸을 때 뭐 좋다 그러면 막 진짜 이러고 막 가고 그랬는데 이제는요 귀찮아요. 그게 좋아봤자 뭐 거기서 거기겠지. 아브라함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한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그가 약속의 주인공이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도요, 우리의 한계가 지금 어떻든지 간에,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상황들이 얼마나 절망적이든지 간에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약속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20절에서 22절 읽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결정적으로 그것 때문에 아브라함이 의롭게 여겨졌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믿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보셨죠? 계산해 보셨죠? 할례 받아서가 아니라 믿음이 할례보다 몇 년 전에 있었다고요? 14년 전에. 믿음이 율법보다 몇 년 전에 있었다고요? 무려 430년 전에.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고 율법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의롭게 받은 것이 아니라 이 믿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불가능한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확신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의롭게 여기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 믿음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독보적인 타이틀을 얻게 되었지만요, 저희 얼마 전 아브라함 창세기 할 때 아브라함 시리즈 할 때 다 보셨잖아요. 그가 얼마나 실수가 많았는지, 그가 얼마나 비굴한 행동들을 했는지 우리는 다 봤습니다. 하나님 가나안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가나안에 흉년이 드니까 냉큼 어디로 갔죠? 애굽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자기 아내를 자기 여동생이라고 말하고, 그래서 바로에게 빼앗기기까지 했었잖아요. 아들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었어요. 그런데 그거 어떻게 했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 믿었어요. 현실을 보니까 너무 괴리가 큰 겁니다. 그래서 자기 식대로 하나님 말씀을 풀어가는 거죠. 하나님 가나안을 주셨는데 먹을 게 없어요, 이 땅에. 그러니까 먹고 살 수 있는 나라로 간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주시겠다 그랬는데 아내를 보니까 아기를 낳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몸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은 거죠. 이런 면에서 아브라함은요, 우리와 너무 비슷하죠. 우리도 아브라함과 너무 비슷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믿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 주실 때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리고 현실에선 내 계획과 내 방법을 동원하죠. 시편 121편 6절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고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않겠다. 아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아멘해요. 하지만 현실에서 나를 지켜주고 나를 보호할 방패들을 끊임없이 찾죠. 어떤 사람들은 돈이라는 방패를 구합니다. 그래서 이 방패를 드리기 위해서 위법도 불법도 서슴지 않고 저질러요. 또 권력이라는 방패를 얻기 위해서 거짓말도 하고 배신도 하고 야비한 짓도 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멘 했는데 그거 믿는데 진짜 믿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다른 방법들을 찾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똑같죠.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에 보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나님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실 거야. 그런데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 이 말씀대로 나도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되겠구나, 인정해야 되겠구나, 용납해야 되겠구나 라고 이 말씀을 믿는데 사실 어때요? 불편한 마음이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그 사람만 보면 짜증나고 미움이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말도 곱게 나오지 않습니다.
용서? 내가 왜 용서해? 이런 억울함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을 믿었는데, 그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줬는데, 그럼 뭐가 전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용서해야 된다는 게 전제가 돼야 되는데, 성경 말씀을 믿지만 우리 현실에서 여전히 아브라함처럼 다른 방법들을 찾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너무 힘들게 하죠. 그래서 믿음의 위인들 앞에만 서면 너무 초라해지는 거예요. 아, 나는 이게 뭐냐, 이게. 교회를 몇 년 다녀도 나는 왜 맨날 이렇게 할까? 나는 왜 맨날 같은 문제로 힘들까? 내가 진짜 믿는 사람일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이런 걸로 너무 괴로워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고 너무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도 원래부터 믿음의 몸집이 크지 않았습니다. 20절에 보면요, 견고해졌다라고 되어 있죠. 견고해졌다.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강해졌다라는 말이에요. 강해졌다. 처음부터 강했던 게 아니라 처음엔 약했어요. 근데 강해져 간 겁니다. 처음에는 애굽으로 피난 갔고 곤란한 상황도 당하고 여종을 아내로 맞아서 집안에 큰 문제를 일으키고 그랬던 그가 믿음으로 점점 강해져 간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자기 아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정말 칼을 든 그런 믿음까지 소유하게 된 겁니다. 그런 강한 믿음을 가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좀 실패하고 넘어져도 괜찮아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린요 반드시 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언젠간, 지금까지는, 좀 전까지는 내가 넘어지고 실패했지만, 그러나 이 믿음이 있는 한 우리는 언젠간 그 문제를 극복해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한테 그렇게 큰 기대 없으십니다. 하나님 누구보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진짜 쉽게 구겨지는 종이 같은지 너무너무 잘 아세요. 우리가 내가 이제 예수님 믿습니다 하는 순간 갑자기 막 우리가 세상을 막 이겨먹고 죄 그냥 하나도 다 한 번도 죄 안 짓고 그렇게 살 거라고 하나님 절대 기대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얼마나 많이 실패하고 실수할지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막 생긴 그 겨자씨만한 그 조그만 믿음을 보시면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의 씨앗에 물을 주시고 비료를 주시고 영양제를 주시면서 그 믿음을 키워나가시는 겁니다.
이 예배가 바로 그런 자리예요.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자리. 세상이라는 자갈밭에서 믿음을 붙들고 있다가 이거 막 놓쳤어요. 그래서 막 꽉 넘어졌습니다. 무릎이 까지고 팔꿈치가 깨지고 몸에 막 멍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예배에 딱 나왔더니 하나님께서 아이고 너 참 많이 아프겠구나. 너 참 속상하겠다. 그래도 나한테 나왔으니까 괜찮아. 우리를 비난하지 않으시고 너 이거밖에 못해? 네 교회를 몇 년 다녔는데 이거밖에 못해? 그렇게 비난하지 않으시고요. 우리 상처를 싸매주시고 우리를 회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인 거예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더 강하게 믿게 되는 거죠. 믿음이 믿음을 강하게 하는 믿음의 선순환이 예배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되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게 전부인 겁니다. 예배를 통해서 그런 따뜻한 하나님의 손길을 늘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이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3절에서 25절 읽습니다. 시작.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바울은 이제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일어났던 믿음의 사건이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모든 믿는 사람에게 확대되어서 적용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건은 내 죄 때문에 아들을 내어주셔서 대신 죽게 하시고 또 다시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적용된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우리 여기서 우리라는 말을 쓰잖아요. 우리. 이 편지를 지금 받고 있는 로마에 있는 유대인 크리스찬, 이방인 크리스찬, 그 자리에 있는 주인들, 그 자리에 있는 종들, 그 자리에 있는 남자들, 여자들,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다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율법이 있으면 의로움을 받고 없으면 그보다 좀 덜 떨어지는 그게 아니라, 주인이라 자격이 있고 종이라 자격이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남자라 기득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다수자인지 소수자인지가 아니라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것이 우리를 의롭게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사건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 아브라함과 우리 사이에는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공통분모. 제가 19절 읽을 때 죽은 것 같다는 것을 동그라미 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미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육체적으로 아브라함과 사라는 죽은 사람이었습니다. 생명을 잉태할 수 없는 죽은 사람. 그런데 하나님이 너에게 생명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다시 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걸 믿었죠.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브라함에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는가? 죽으셨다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이 똑같은 겁니다. 이 믿음이 똑같기 때문에 그 죽음에서 생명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의롭다고 여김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죽음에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 믿음 때문에 의롭게 여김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할례도 보지 않고 그가 얼마나 율법을 지켰는지 보지 않고 오직 아브라함에게 그 믿음만 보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보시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만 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믿음만. 내 지위가 어떤지, 내가 얼마나 배웠는지, 내 능력이 얼마나 탁월한지, 내가 얼마나 큰 집에 사는지, 내 계좌 잔고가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 그걸 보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직 우리에게 보기를 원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믿음. 그래서 우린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더 큰 믿음을 꿈꿔야 돼요. 로마서 8장 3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가장 아끼는 최고의 것을 주신 분이 나머지 것 안 주시겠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 주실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건강을 달라 그러면 하나님이 안 주시겠습니까? 이 문제 해결해 달라 그러면 하나님이 안 해결해 주시겠어요? <clears throat> 일용할 양식을 달라 그럴 때 하나님이 안 주시겠습니까? 아까워서? 하나님 다 주신다는 거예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기복신앙이 이걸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맨날 돈 달라 그런 거예요. 맨날 좋은 거 달라고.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은요, 그런 거 아닙니다. 복권 맞게 해달라고 아무리 기도해도 복권 안 맞는 거예요. 길 가다 돈다발 줍게 해주세요. 믿습니다. 이 믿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요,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려고 안간힘을 쓰다가 넘어져서 상처 입고 풀 죽어서 주님 앞에 나온 우리에게 주시는 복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상처 입은 심령을 회복해 주시는 은혜, 막다른 골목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쫙 열어주시는 그 은혜, 사막에 강을 내시듯이 메마른 우리 삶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해지게 하시는 그런 축복, 그런 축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만 가지고 하나님께 나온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믿음이 없이 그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 내 욕심으로 나와서 하나님한테 아무리 바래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루어지면 독입니다. 독, 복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입니다. 본회퍼가 이런 말을 했어요. 너무 값싼 믿음이 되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너무 익숙하게 너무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믿음이 값싼 게 돼버렸어요. 이 믿음이 어떤 건지 잊어버린 겁니다. 아브라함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확신을 갖고 믿었던 그 믿음, 그 믿음 때문에 비록 실패하고 실수했지만 그러나 길을 제대로 찾고 빠질 때마다 계속 회복하고 하나님께 나아왔던 그의 전부를 건 그 믿음의 그 여정, 그걸 잊어버리고 그냥 단지 믿으면 다 주신다.
너무 쉽다. 아무것도 포기할 것이 없고 세상과 싸울 필요도 없고 몸부림칠 필요도 없이 그냥 생각 속에서만 믿는다고 하고 끝나버리는 그것에 대해서 본회퍼가 값싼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절대 값어치가 없지 않습니다. 우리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우리 믿음에는 예수님의 목숨값이 들어있는 겁니다. 아들을 죽이시고 다시 살리신 그 하나님의 그 참담한 마음, 그 깊은 슬픔이 우리 믿음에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을 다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서고 한 걸음 밀리면 두 걸음 앞서는 그런 믿음의 길을 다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믿음으로 강해지는, 믿음으로 견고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